서울시가 50년 된 고도지구 규제를 손보기로 했습니다. 경직적인 높이 규제를 합리적인 관리로 전환한다는 취지라고 하죠. 오랜 시간 높이 규제로 골머리를 앓아온 중구나 강북구, 도봉구에서는 쌍수를 들고 환영하고 나섰습니다. 이 구상안은 지난 7월 6일부터 공람에 들어갔는데요. 좀 더 자세히 읽어보고 어느 지역이 얼마나 어떻게 풀리는지, 그리고 혹시 정비사업으로 수혜를 볼 만한 단지가 있는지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부터 부탁드립니다. 고도지구 규제는 일정 지역에 지을 수 있는 건축물의 높이 상한선을 설정한 것을 말합니다. 1965년 도시계획법 시행령에 처음 근거가 마련된 규제인데요. 처음에는 보안이나 권위 등을 목적으로 운영되다가 이후 경관보호를 위해 활용됐습니다. 이 제도는 2000년 들어 조금씩 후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전까지는 풍경을 가리는 고층 개발에 투덜거리는 사람이 많았지만 이제는 고층 개발에 목마른 사람이 늘었기 때문이죠. 서울시도 필요에 따라서 고도지구의 높이 규제를 약간씩 풀어주는 방식으로 대응해왔습니다. 2014년에는 층수 규제도 철폐했고요. 지난해에는 휘경 5구역 재개발을 지원하는 차원에서 배봉산 주변 고도지구의 고도 제한을 대폭 풀어주기도 했습니다. 이번에 신고도지구 구상 역시 그 연장선으로 좀 더 전반적으로 손봤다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서울시는 이번 구상안을 통해 현재 8곳인 고도지구를 6곳으로 축소하고 조건에 따라서 높이 규제를 상당 부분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물론 남산이나 북한산 전체에 50층 100층짜리 건물을 마구 지을 수 있다는 얘기는 아니고 경관을 크게 해치지 않는 선에서 개발 사업의 사업성을 약간 올려주는 정도로 해석하는 것이 좋습니다. 호재로 해석할 만한 지역도 제한적인데요. 여의도와 남산 주변 일부, 북한산 주변 정도로 한정됩니다. 경복궁은 고도지구를 거의 현행 그대로 유지했고 구기평창도 최대 8m라 큰 차이가 없습니다. 제한이 풀린 오류고도지구는 온수산업단지고 법원단지 주변도 당장 큰 변화를 기대하기는 어려운 곳이네요. 워낙 오랜 기간 고도 제한으로 묶였던 지역들이기 때문에 재건축으로 재미를 볼 수 있는 공동주택단지는 거의 없습니다. 여의도와 이태원의 한두 곳 정도가 차후를 기대해 볼 만한 상황입니다. 여의도 초원은 그 드문 단지 중 하나입니다. 한계동 153세대 규모 아파트인데요. 규모도 크지 않은 데다가 국회의사당으로 인해 서여의도 전체가 고도지구로 묶여 있어서 재건축 사업성을 기대할 수가 없었던 단지입니다. 하지만 이번 발표된 신고도지구 구상안에 따르면 어느 정도는 희망이 생깁니다. 최고 51m 이하로 설정된 고도 제한이 120m까지 올라가거든요. 서울시는 동여의도 스카이라인과 연계해서 75m에서 170m까지 3단계에 걸쳐 서여의도의 고도 제한을 대폭 완화하기로 했는데 초원 아파트는 120m 구간에 포함됐습니다. 120m면 40층까지도 가능한 높이입니다. 일반 상업지역이라 용적률도 넉넉하죠. 한강 조망까지 고려하면 이전에 비해선 사업성이 상당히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 단지는 큰 걸림돌이 있습니다. 땅이 작아도 너무 작습니다. 세대당 대지 지분이 3.68평밖에 되지 않아서 고도 제한이 없어진다 한들 재건축에 필요한 사업성을 확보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이 단지는 전용 66제곱미터 단일 타입이고 올해 5월에 10억 7천만 원으로 실거래됐습니다. 현재 호가는 최저 9억 5천만 원에서 최고 13억 원까지 나오고 있네요.
이태원에는 상당한 수혜가 예상되는 단지가 있습니다. 남산대림과 이태원 주공입니다. 원래 군인 아파트 자리를 재건축한 단지들인데 어느새 30년이 지나 재재건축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신고도지구 구상안에서는 남산대림과 이태원 주공이 포함된 이태원 일대의 고도 제한을 20m에서 최고 28m로 올린다는 계획입니다. 약 10층 높이에 불과합니다만 그게 어딥니까? 현재는 최고 5층의 용적률이 100% 수준에 불과합니다. 무엇보다도 이 단지들은 높이 제한이 풀리지 않은 시점에도 사업성이 굉장하다고 입소문을 탄 단지들입니다. 남산 대림의 경우 평균 대지 지분이 28.4평, 이태원 주공은 34.9평에 달합니다. 가격은 물론 만만치 않습니다. 이태원 주공 전용 84제곱미터 B타입이 5월에 14억 원으로 거래됐고요. 남산 대림 84제곱미터도 6월에 15억 원으로 거래됐습니다. 현재 같은 면적 호가는 이태원 주공이 최소 16억 원, 남산 대림이 최소 17억 원입니다. 이외에는 재개발 사업들이 무수히도 좌초됐던 북한산 주변 지역의 변모도 기대해 볼만합니다. 1종 주거지역의 경우 20m, 2종 7층 주거지역은 28m까지 고도 제한을 완화할 계획입니다. 일대 노후 주거지역의 정비사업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특히 2종 7층의 경우 사업별로 경관관리 가이드라인을 준수하며 최고 15층까지도 완화해준다는 계획입니다. 이미 높이를 초과한 도봉동, 방학동, 우이동, 수유동 단지들도 리모델링할 때 주택법상 가능한 범위에서 층수를 완화해준다고 하네요. 총 8개 단지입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